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동전이 되겠습니다. 동전을 그 해마다 이제 발행을 하는데, 2019년, 2020년, 21년, 22년, 4년이 되겠죠. 4년인데 4년 동안 이제 발행 계속 했는데, 2019년, 2020년까지 사실 궁금했습니다. 궁금해가지고 발행량이 얼마나 되나 하고 이제 궁금을 했었는데, 보시는 책이 2022년 금년 책이 되겠습니다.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이 수록이 됐는데, 기록이 됐는데, 다 기록이 된 것이 아니고 19년도하고 20년도까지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제 그 동전을 좀 사랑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그 이외에도 이제 모르신 분 궁금해 하실 분도 있을 것 같고, 저 역시도 이제 궁금했습니다. 얼마나 수량이 발행했나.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에 담아 올려봅니다. 여기 보시는 책은 요 21년도 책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책인데 여기에 기록된 것은 2018년도까지만 기록이 됐습니다. 책은 21년도 책인데 동전의 그 발행량은 2018년도까지만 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저도 그래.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2018년도까지만 요건 이제 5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동전이 2018년도까지만 6천만 개가 기록이 되고 19년, 20년도는 전혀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책은 2021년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구입을 했는데 요건 이제 금년도 책이 되겠습니다. 책은 뭐 역시 이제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 된 책 같은 책이, 그래서 여기도 기록이 된 것이 19년도 빠졌던 거 20년도 양 2년 동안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거를 수록되어 있는 걸 제가 별건 아닌데 이제 동전을 주물르다 보니까 저 역시 궁금해서 그랬던 차에 이렇게 한번 여러분에게 이제 알려드리려고. 예, 요건 10원짜리가 되겠는데요. 10원짜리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18년도까지는 이제 기록이 됐었는데 19년도에 나와 있고 20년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나와 있는 걸 한번 이제 종별로 해서 알려드리려고 이제 제가 영상에 담아 올려봅니다. 2021년, 2022년 2년 동안에 발행된 것은 2년을 아까 제가 이제 미룬다고 그랬는데 2년 후에 이제 기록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2024년이래야 아마 거기에 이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원, 5원, 10원, 50원, 100원, 500원을 그 2년 동안에 궁금했던 거 18, 19년도, 20년도 그걸 한번 알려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습니다. 단위는 이제 천 단위가 되겠습니다. 천 단위가 되고 1원짜리가 되겠습니다. 1원짜리. 1원짜리 뭐 18년도는 이제 다 여러분도 이제 기록이 돼 있으니까 이제 아시겠고, 10만 4천 개가 이제 발행이 됐습니다. 10만 4천 개. 19년도가 되겠습니다. 19년도는 15만 2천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15만 2천 개가 발행이 됐네요. 20년도는 28만 7천 개, 20만 7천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20만 7천 개. 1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1원을 말씀드리는데 19년도에는 이제 15만 2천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많이 발행이 됐어요. 이게 몇만 개, 그전에는 뭐 3만 개, 15,000개 이렇게 발행이 됐었는데 이게 이렇게 갑자기 늘어가지고 19년도에는 1원짜리가 15만 2천 개를 발행했고, 20년도에는 20만 7천 개를 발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원이 되겠는데, 5원. 5원의 발행 숫자는 똑같습니다. 1원하고. 5원 역시 19년도에는 15만 2천 개, 20년도에는 20만 7천 개, 1원, 5원은 아주 발행량이 똑같습니다. 발행량이.
발행량이 아주 똑같습니다. 1원, 5원은. 10원을 말씀드려보면 10원짜리 되겠습니다. 10원이. 10원이 19년도가 되겠죠. 19년도. 19년도에는 2억 2천만 개를 발행했네요. 2억 2천만 개. 10원짜리가 19년도에는 2억 2천만 개 대량 발행이 됐습니다. 20년도가 되겠습니다. 20년도에는 1억 1천만 개 발행이 됐네. 1억 1천만 개. 네, 10원짜리가 19년도에는 2억 2천만 개를 발행했고 20년도에는 1억 1천만 개를 발행을 했습니다. 10원짜리는. 네, 50원짜리를 말씀드려보면 50원짜리. 18년도에는 600만 개는 발행했습니다. 18년도에는 600만 개는 이제 발행했는데 19년도에는 이제 2천만 개를 발행했습니다. 2천만 개. 20년도가 되겠습니다. 20년도에는 1000만 개만 발행이 됐네. 1000만 개. 네, 1000만 개만 발행되겠습니다. 제초 말씀드리지만은 21년도, 22년도 발행된 것은 앞으로 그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 2024년도 책에나 이제 아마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은행에서 발행되어 가지고 책자로 기록되는 것을 2년을 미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게 <clears throat> 적어보는 것도 19년도, 20년도 양 2년간 발행량을 여기 2022년 금년책에 기록된 걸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0원짜리를 한번 말씀드려보면 100원짜리 19년도 발행량은 <clears throat> 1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100원짜리가 19년도에는 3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3천만 개. 100원짜리는 2019년도에 3천만 개 발행했습니다. 20년도에는 20년도 1000만 개만 발행이 됐네. 1000만 개. 1000만 개가 되겠습니다. 100원짜리가. 여기를 18년도를 말씀드리면 18년도도 3천만 개 발행됐습니다. 3천만 개. 그러면 18년도에도 100원짜리는 3천만 개요. 19년도에도 3천만 개. 20년도에는 1000만 개 발행이 됐는데 요걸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요 18년도 100원짜리. 18년도 100원짜리 미사용을 제가 5,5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5,500원. 5,500원에 제가 이제 서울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 동시에 19년도는 1,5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서 그런지는 몰라도 18년도에도 3천만 개를 발행했고 19년도에도 100원짜리 3천만 개 똑같이 이제 발행이 됐는데, 똑같은 발행에 18년도에는 제가 5,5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했는데 19년도 100원짜리는 이제 1,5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생각을 해봐도 이상합니다. 이상해. 지금은 이제 18년도 100원짜리 한 이제 8,500원 나왔습니다. 8,500원에 현재 8,500원 나왔는데 오르기 전에 5,500원을 주고 그해 발행량은 이제 3천만 개 발행되는 걸 5,500원을 주고 샀고, 19년도에도 역시 이제 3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3천만 개 19년도.
그런 것을 이제 1,500원 주고 산 그런 기억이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그 3천만 개 똑같이 발행이 됐는데, 18년도는 아마 부분별로 이제 그 점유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점유라면 자기가 이제 가지고 있는 돈 내놓지 않고 가지고 있는 돈이 동전이 많다 보니까 없어서 그런지 하여튼 지금은 8,500원까지 갑니다. 개당 하나가. 그런데 이 당시에 제가 요건 3,000원 주고, 5,500원 주고, 요건 이제 1,500원 주고 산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말씀을 드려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500원짜리 돼서 500원짜리. 500원은 18년도에는 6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6천만 개. 이제 19년도가 궁금했는데 19년도 1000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1000만 개. 20년도는 1100만 개가 20년도 1100만 개. 19년보다 100만 <clears throat> 개를 더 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는 거 18년도 6천만 개 뭐 많은 겁니다. 근데 19년도 1000만 개, 20년도 1100만 개 같은 걸 혹시라도 이제 손에 두신다면 이런 건 가지고 계시면은 앞으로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100원짜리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18년도, 2018년도 100원짜리 롤 한 개가 여기 나와 있는 건 98만원, 98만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거짓말이. 개당 18년도 100원짜리는 개당 8,500원에 나와 있습니다. 8,500원에. 그래서 이게 뭐 돈값인지 뭐 금값인지 아주 삭갈릴 정도로 이렇게 2018년도 100원짜리 아주 무지하게 가격이 올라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이나 저는 이제 궁금해 했습니다. 솔직히 여기 2019년도에는 얼마나 100원짜리, 500원짜리 얼마나 발행이 됐나, 50원짜리. 또한 20년에는 얼마나 발행이 됐나, 그걸 많이 궁금해 했는데, 제가 엊그저께 서울 가가지고 전에 책을 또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을 하나 이제 구입을 했는데, 사실상 요거 2만 원 줬습니다. 제가 2만 원 주고 이제 한국 화폐 동전이나 종이돈에 대해서는 아주 뭐 고려시대부터 다 역사가 다 여기 있습니다. 실려 있습니다. 이 책 하나에. 그래서 이제 책 이름은 한국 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이 이제 해마다 발행이 되는데, 19년도, 20년도 발행량은 여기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아니요, 이 책에는 기록이 돼서 시방 알려드리는 거고, 요건 21년도 작년 책이 되겠습니다. 작년 책. 작년 책에는 18년도까지만 기록이 돼 있고, 그 나머지 19년도, 20년도는 전혀 기록이 돼 있질 않아서 궁금해해서 제가 아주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보시면은 책자는 2021년 책이 되겠습니다. 2021년 책이 되는데, 동전의 기록은 요거예요. 2018년도까지만 수량에 대한 그 기록이 돼 있고, 19, 20년은 기록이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궁금해 했는데, 22년 책에 여기는 20년도까지는 이제 수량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에 올려봅니다. 여기요. 19년도, 20년도까지는, 19년도에는 이제 500원짜리 1000만 개 발행이 되고, 20년도에는 1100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옆에 이제 요것은 이제 뭐냐면 가격입니다. 가격. 요거. 완전 미사용이라고, 완전 미사용. 예를 들어 하나만 말씀드려볼게요. 1982년에 500원짜리 첫 발행이 시작이 됐는데 1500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완전 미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85,000원이나 나오는 데는 그 가격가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요건 또 미사용품이고 5만원. 완전 미사용이 되는 것은 85,000원. 미사용은 5만원. 준미사용은 18,000원. 극미품은 1,500원에 나와있네. 1,500원. 이건 미품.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안 보이는구나. 보품까지만 나와 있네. 보품, 미품은 이제 가격이 나와 있질 않고, 극미품 1,500원 나왔고, 준미사용은 18,000원, 미사용은 5만원, 완전 미사용은 85,000원, 이렇게 가격 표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
이제 여러분도 이 한국 화폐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면은 한국 화폐에 대한 역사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하나 구입을 하셔서, 아니 관심이 있으신 분 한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2018년도까지만 한국 6개종 동전이 6개종이 다 그해 이제 발행량이 다 기록이 돼 있는 책자에 나왔는데, 2019년서부터는 기록이 된 것이 없어가지고 궁금해서 이제 하던 차에 책을 이거 구입을 했더니 여기 이제 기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1원 5원은 19년도에는 15만 2천 개를 발행을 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20년도에는 20만 7천 개를 발행했고, 5원은 똑같습니다. 1원하고 5원은 발행량이 똑같고, 10원은 19년도에는 2억 2천만 개를 발행했어요. 19년도에. 20년도에는 1억 1천만 개를 발행됐습니다. 요거 10원짜리 말씀드리고, 50원짜리는 19년도에는 2천만 개, 20년도에 1천만 개였습니다. 그 다음 100원짜리는 18년도에도 3천만 개, 19년도에도 3천만 개입니다. 20년도에는 1천만 개 발행됐습니다. 이거 아주 앞으로 돈이 엄청나게 비쌀 것 같습니다. 아까 요건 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만큼 비싸다는 걸 말씀드렸으니까 다 아실 거고. 그래서 오늘은 500원짜리 좀 말씀드려보면, 500원짜리 19년도에는 1000만 개만 발행됐습니다. 19년도 1000만 개. 20년도에는 1100만 개입니다. 18년도는 6천만 개, 18년도 6천만 개. 이거 뭐 요건 6배를 발행했네. 18년도 롤 자체는 저는 이제 많이 갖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이제 영상에 올려봤습니다. 자, 아이, 시간이 너무 오래 갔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